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LG화학입니다. LG화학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LG화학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을 일단 기관이 갖고 있고요. 오늘 외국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좀 끌어당겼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럭저럭 나쁘진 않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60만 6천 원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 추세선 하단을 붙으러 갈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거 일단 지울 건 좀 지우고요. 일봉상으로 지울 건 지우고, 현재 상태에서 요 추세대를 이제 넘어가려고 그러는 거잖아요. 이렇게 그러면 요 추세대를 이제 넘어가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강하게 슈팅이 붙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게 여기서부터 요렇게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이제 기본 N장이 돼요. 넘어가면 그럼 얼추 뭐 66만 원 정도, 69만 5천 원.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여기서 슈팅이 걸리면 요 자리, 요 이탈된 전저점 있잖아요. 70만 원까지도 얼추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. 그 정도 관점. 근데 이것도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는 지수가 좀 받쳐줘야 간다는 얘기예요. 지수가 뭐 강하게 급락이 나오는데 여기까지 가긴 좀 힘들거든요. 그리고 한번 밀리게 된다면 요 60일선 자리, 요 돌파한 고점 자리 있잖아요. 여기서부터는 매수 한번 해보실 만할 것 같아요. 여기서부터는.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크게 빠질 때까지 기다리세요. 이런 식으로. 여기 이탈한다고 손절 치지 마시고 이쯤에서 이제 물 타려고 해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얼추 지수가 급락만 나오지 않는다면 얼추 바닥은 쳤다라고 보는 거죠. 바닥은 쳤다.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는 65만 9천 원에서 한 70만 원 정도 가면 한번 비중 조절 하셨다가 60만 6천 원 구간에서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여기서 양봉 뜰 때, 현재 이렇게 치고 올라왔다 눌렸다 넘어갈 때, 그때 매수 관점을 또 보시는 게 낫겠죠. 예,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